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다윗 왕이 성막으로 들어가서 주님 앞에 꿇어앉아 이렇게 기도하였다. 주 하나님, 내가 누구이며 또 내 집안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나를 이러한 자리에까지 오르게 해주셨습니까? 주 하나님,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이것도 오히려 부족하게 여기시고 주님의 종의 집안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 나의 하나님, 이것이 어찌 주님께서 사람을 대하시는 일상적인 방법이겠습니까? 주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을 잘 아시니 이 다윗이 주님께 무슨 말씀을 더 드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세우신 뜻과 목적대로 주님께서는 이렇게 크나큰 일을 하시고 또 그것을 이 종에게까지 알려주셨습니다. 주 하나님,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우리의 귀로 다 들어보았습니다만 주님과 같은 분이 또 계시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고 주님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있다는 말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민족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겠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이스라엘을 구하여 내시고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서 주님의 명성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들을 이집트에서 구하여 내시려고 큰 일을 하셨고 주님의 백성이 보는 앞에서 다른 민족들과 그 신들에게서 그들을 친히 구원하시려고 이렇게 큰 일을 하시고 주님의 땅에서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튼튼히 세우셔서 영원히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또 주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과 이 종의 집안에 약속하여 주신 말씀이 영원히 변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사람들이 만군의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고 외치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높이도록 하시고 주님의 종 다윗의 집안도 주님 앞에서 튼튼히 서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님께서 몸소 이 계시를 이 종에게 주시고 내가 너의 집안을 세우겠다 하고 말씀하여 주셨으므로 주님의 종이 감히 주님께 이러한 간구를 드릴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참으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님의 종에게 이와 같이 놀라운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주님의 종의 집안에 기꺼이 복을 내리셔서 나의 자손이 주님 앞에서 영원토록 대를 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 직접 그렇게 약속하여 주셨으니 주님의 종의 집안이 영원토록 주님께서 내리시는 복을 받게 해 주십시오. 아멘. 다윗의 감사 기도입니다. 베넴은 번영은 기도로 이룩되는 것이기에 기도를 멈추는 자는 번영을 끝낸다고 했습니다. 십팔 절에 다윗 왕이 성막으로 들어가서 주님 앞에 꿇어앉아 이렇게 기도하였다고 했습니다.
다윗을 왕이 되게 하신 것도 다윗을 왕이 되게 하신 것도 감지덕지인데 그것도 부족하게 여기시고 먼 장래일까지 말씀해 주셨다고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해야 합니다. 이십 절에 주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을 잘 아시니 이 다윗이 주님께 무슨 말씀을 더 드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잘 아십니다. 이십일 절에 주님께서 세우신 뜻과 목적대로 주님께서는 이렇게 크나큰 일을 하시고 또 그것을 이 종에게까지 알려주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뜻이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일체의 불평이나 원망이 없습니다. 오직 감사뿐입니다. 영국 속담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베풀어주는 사람은 높은 이자로 빌려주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이십이 절에 주 하나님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주님과 같은 분이 또 계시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고 그랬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같은 신은 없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이십육 절에 그래서 사람들이 만군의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하고 외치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높이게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사욕을 채우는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한 기도여야 합니다. 이십팔 절에 그리고 이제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참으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님의 종에게 이와 같이 놀라운 약속을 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신 약속입니다. 이십육 절에 주님의 종 다윗의 집안도 주님 앞에서 튼튼히 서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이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영원히 자손들이 왕노릇하게 해 주십사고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사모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귀한 것을 귀히 여겨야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지 않습니다. 어떻게 영원한 왕조가 있을 수 있나? 천년이라 해도 길고 오백 년이라 해도 믿기 힘들다고 할 것입니다. 유다가 망했을 때에 다윗 왕조가 영원하리라는 약속을 믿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이 되셔서 그 약속이 지켜졌습니다. 무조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믿어야 합니다. 이십칠 절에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님께서 몸소 이 계시를 이 종에게 주시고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달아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비밀의 복음을 깨닫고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십칠 절에 내가 너의 집안을 세우겠다 하고 말씀하여 주셨으므로 주님의 종이 감히 주님께 이러한 간구를 드릴 용기를 얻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기도입니다. 확실한 기도요, 의미 있는 기도입니다. 그냥 자기 욕심으로 구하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붙들고 기도하면 이루어집니다. 일방적으로 하는 기도는 이루어진다는 장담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근거한 기도를 해야 합니다. 능력이 있는 기도는 말씀에 근거한 기도입니다. 자신의 뜻을 꺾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주십사고 기도했습니다. 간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거절을 하셔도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철저히 순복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성도는 항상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겸손하고 자신을 낮추어야 은혜를 받고 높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말세의, 말세의 믿음을 보겠느냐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감사할 일이 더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갖 복을 받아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시며 즉 판결이 지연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교회가 만군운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병중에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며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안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여 주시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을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